골라 골라 아무거나 골라요. 안녕하세요, 라이브렉스입니다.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액션캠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근데 이제 특정 제품에 대한 건 아니고 여러 가지를 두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법한 그런 정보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제 처음에는 이 영상을 기획하면서 고프로 8이라든지 이거는 이제 맥스지만 소니 X3000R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갖춰두고 비교를 하면서 소개를 드리려고 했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고프로 8을 잠깐 써보긴 했지만 고프로 8보다는 맥스가 좀 더 끌리더라고요, 이번에는. 그래서 뭐 고프로 맥스에 대한 리뷰는 좀 더 써보고 이번 영상에서는 고프로 8, 소니 FDR X3000R, DJI의 오즈모 액션 요 세 가지 모델을 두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 각각의 장단점 세 가지씩을 꼽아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먼저 소개할 거는 고프로 8입니다. 이미 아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녀석이 지금 말하는 세 가지 모델 중에 가장 최신작이죠. 길게 써본 그런 경험을 해본 건 아닌데요. 그래도 저도 느끼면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고프로 8의 장점을 먼저, 역시나 제일 먼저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접이식 마운트가 아닐까 싶어요. 이게 뭐 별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액션캠을 써본 분들, 특히 기존 고프로를 써본 분들이라면 요 소소한 부분 하나가 얼마나 편리하게 다가오는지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거는 고프로 맥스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. 실제로 써보면서 이번 변화는 정말 반갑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리고 현재 이거를 경험해 볼 수는 없지만 조명이라든지 마이크라든지 별도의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을 모듈로 구해서 부족한 부분을 확장할 수 있는 것도 나름대로 장점이 되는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. 사용자에 따라서는 꼭 필요한 부분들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꽤 좋은 이점이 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지금 말했던 이 모듈이 아직 출시가 안 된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판단은 아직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추후에 뭐 후기라든지 이런 거를 보고 나서 결정을 해야 되는 좀 여지는 있습니다. 이번에 고프로 8이 나오고 나서 많은 분들이 놀랐다고 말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. 하이퍼스무스 2.0입니다. 쉽게 말해서 손떨방 성능이 기존보다 더 좋아진 거예요. 이게 모든 해상도와 프레임에서 작동이 되고 예전보다 작동 시 잘려나가는 화면 비율이 줄어들면서 꽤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그렇지만 지금 말하는 것 중에 가장 최신작이지만 아쉬운 것도 있습니다. 뭐냐? 먼저 좀 전에 말했던 모듈 액세서리인데요. 이게 뭔가 아쉬움을 달래주는 요소가 될 수는 있겠지만 금전적인 부담이 너무 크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다 산다고 생각을 해보면, 그리고 여전히 고프로 8의 야간 화질에 대해서는 혹평이 많습니다. 여러 이제 후기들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해외는 물론이고 국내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안 좋은 평가가 많아요. 마지막으로 발열이 꼽히고 있습니다. 우선 저는 꽤 뜨겁네 정도로 느끼고 그 이후로 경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다른 테스트 후기들을 참고했는데요. 발열이 심하다는 내용이 꽤 많이 보이고 있어요. 발열 때문에 기기가 꺼지고 영상이 제대로 저장이 되지 않았던 케이스가 꽤 있다고 합니다.
이어서 소니 액션캠 FDR-X3000R입니다. 이게 처음 나온 게 2016년이거든요. 그럼에도 매년 액션캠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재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녀석이기도 해요. 근데 이제 그 재평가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꽤 괜찮다고. 예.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 녀석이 잘만 구하면 현 시점에는 가장 가성비 좋은 녀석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뭐 저도 여행이라든지 출장을 다니면서 여전히 계속 가지고 다니고, 어쨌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X3000R 이 모델의 장점은 이렇습니다. 먼저 광학식 손떨방이에요. 출시되고 3년이 지났음에도 많은 분들이 계속 알아보고 있고 쓰는 이유로 꼽히는 게 광학식 손떨방이 크게 작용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4K에서는 물론이고 흔히 쓰는 촬영 모드에서 다 적용이 돼요. 저조도에서 화질에도 영향을 조금씩 미치기 때문에 여전히 상위급의 좋은 그런 수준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화질 이야기를 한 김에 빼놓을 수 없는 두 번째 장점, 야간 화질입니다. 저뿐만 아니라 야간이나 저조도에서 촬영을 하는 분들 꽤 있을 거예요, 액션캠으로. 이번 영상에서 말하는 제품들 중에 출시된 지 가장 오래된 녀석이지만 화질, 화각, 흔들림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소니 X3000R이 이번 영상에서 말하는 모델들 중에 가장 괜찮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인터페이스라든지 몇몇 단점들이 꽤 있음에도 제가 뭐 출장을 다니거나 할 때 빼놓지 않고 다니는 것 같아요, 이 녀석. 세 번째 장점은 오디오 수음입니다. 쉽게 말해서 마이크 성능이 좋다는 건데요. 외부 마이크를 연결해서 따로 활용하는 것도 간편하지만 기본적인 마이크 역시 여전히 상위급에 속하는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럼 이제 이 녀석의 단점은 뭐냐? 우선 배터리입니다. 1080p로 찍으면 그나마 좀 덜하긴 한데 좀 욕심을 내서 4K로 찍는다 하면 이거는 그냥 순삭이에요. 녹아요, 그냥. 그리고 이거는 촬영하는 자기 자신 또는 피사체를 볼 수 있는 스크린이 없어요. 그나마 X3000R은 그래도 live view remote가 있어서 불편이 좀 덜하지 않냐 하시는, 물론 없는 것보다는 좋아요. 근데 이게 연결 과정이라든지 이런 데서 delay도 꽤 있고 간헐적으로 끊기는 게 좀 있어요. 그리고 live view remote 또한 별도로 충전까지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그러니까 불편해요. 마지막으로 타임랩스가 있는데요. 이게 안 되는 건 아닌데 찍으면 촬영한 것들이 다 이미지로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별도 소프트웨어로 변환을 해야 영상처럼 타임랩스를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불편해요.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모델은 오즈모 액션이에요. 이거는 이제 처음 막 출시가 될 때 소개를 드리고 나서 저도 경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지금이랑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스크린이 전후면 양쪽에 있다는 겁니다. 이거는 굳이 길게 설명 안 해도 왜 편리한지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오즈모 액션에서는 락스테디라고 말하는데 손떨방 성능이 꽤 좋아요. 제가 예전에 괌 출장을 갔을 때도 이거를 같이 가져가서 썼었는데요. 당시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만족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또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DJI가 참 잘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보는 건데요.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참 꾸준해요. 그리고 피드백 반응이 꽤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초창기에 전후면 스크린을 전환할 때 녹화가 중단되는 불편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은 개선이 된 걸로 알아요. 그러면 이제 오즈모 액션의 단점은 뭐냐? 처음에 리뷰를 하면서도 말했던 건데 손떨방이 켜진 상태에서 스크린에 보여지는 것하고 촬영하는 장면 사이에 delay가 꽤 있습니다. 이게 익숙해지면 괜찮지 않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계속 거슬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던 손떨방, 락스테디, 이게 그 정도를 조절하는 기능이 없어요. 그러니까 켜고 끄고만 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1080p 240프레임 같은 그런 슬로우 모션 기능, 이런 일부 모드에서는 손떨방은 쓸 수 없는 그런 아쉬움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써봤을 때 경험으로는 마이크 수음력이 지금 말했던 세 가지 모델 중에 가장 안 좋았어요. 전반적으로 뭔가 먹먹한 느낌이 있는데요. 그래서 음성이 잘 들어가게끔 녹화를 하는 비중이 크다면 아쉬움이 많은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요렇게 고프로 8이랑 소니 X3000R, 그 다음에 오즈모 액션, 요렇게 세 가지 액션캠을 비교해 보면서 소개를 드렸어요. 사실 이제 지금 말씀드렸던 뭐 장점이라든지 단점 이런 것들, 이게 뭐 쓰는 사람에 따라서는 혹은 뭐 상황에 따라서는 그게 체감이 되는 게 다 포인트별로 다르기 때문에 셋 중에 이제 뭐가 제일 좋다, 별로다 이렇게 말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액션캠에 관심이 있다, 사려고 하는데 좀 정보를 찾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렸던 그 장단점 세 가지씩 요거를 참고해서 나한테 맞는 거 안 맞는 거를 적당히 걸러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몇몇 분들이 계속 궁금하다고 말씀 주셨던 고프로 맥스, 이거에 대해서는 좀 더 써보고 경험치가 쌓이면 리뷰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체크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또 다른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 물론 이제 오즈모 포켓도 있긴 했는데 이거는 액션캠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카테고리라서 생략했어요. 패스.